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
구글, 애플, 엔비디아부터 넷플릭스까지 실리콘밸리는 엄청난 대기업 본사들이 몰려있어서 미래도시처럼 생겼을 것 같잖아.
지 너 한국 사세
한국 삼성 건물만 해도 삐까번쩍한데 사실 여긴 사 층짜리 건물이 초고층 빌딩이야.
야 캠 고 지
회사 사옥들도 촌동네 교회나 캠퍼스 건물처럼 생겼고 동네도 나무랑 주택만 잔뜩 있지. 옆에 엘에이나 샌프란은 무인 택시도 돌아다니는데 차라리 서울이 훨씬 첨단스러워.
네 오
근데 이 택시를 발명한 구글의 웨이모라는 회사도 여기 있고 세상을 바꾸는 대부분의 기업이 실리콘밸리에 있어.
세상
결국 외관보단 건물 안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훨씬 핵심적인 거야.
너
전 세계의 인재들이 협업하는 글로벌 기업들이 몰려있으니 동네 자체가 세계 기술의 표준인 셈이지.
와 니 실지
실제로 현재 전세계 상장 기업의 주식 시가총액은 백이십사조 달러 정도라고 하고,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기준 실리콘밸리의 상장 기업들의 시가총액 합계는 십사조 삼천억 달러에 달해.
약 는 십사 네
이 좁은 동네의 가치가 전세계 시장의 십이 퍼센트는 차지하는 거야. 이런 엄청난 동네가 사실 한국에도 있어.
이런 또
바로 연구개발 특구라고. 공공연구기관과 기술기반 기업 등 산학연이 밀집해서 혁신을 이뤄내는 국가대표 혁신 거점이라고 보면 이 지역 기업들의 매출의 합계 이천오 년엔 약 이조 육천억 원이었는데 십삼 년 기준으로 약 팔십일조 이천억 원 초고속 성장을 통해 국가 경제에 기여하고 있지.
더 대 도 네 초로
특히 현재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열 개 기업 중 일곱 개 특구와 연관된 기업이라고 하더라고.
지 가 한국.
한국 기술 창업의 중심지가 이 정도다. 딱 기다려.